어? 양귀비? 아, 꽃 예쁘다. 양귀비 하면은, 이야, 그 중국의 그 유명한 그 미녀. 오호, 엄청 예쁘게. 아, 근데 양귀비가 그 마약 그거 아니야? 아, 근데 1,000원에 파는 거 보니까 그건 아닌 것 같으네. 아하. 원호씨 뭐해?
아, 이거 코스모스랑 양귀비 씨앗을 얻어와가지고.
응. 가만 있어봐. 이거 얻어왔어?
예.
아, 근데 얻어온 건 좋은데 양귀비는 혹시 이거 불법 아니야 혹시?
일단 다이소에서 뭐 판매하길 하는 거라고.
<laughs> 그 양귀비가 양귀비가 아닌가 보다. 그지?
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마약 양귀비는 아니겠지? 설마 하여간.
여기 보시면은 꽃말도 있습니다.
응. 아, <laughs> 덧없는 사랑?
덧없는 사랑.
덧없는 사람? 사랑?
사랑.
덧없는 사랑은 그 저기 뭐야, 원호씨 주특기 아니야?
높이는, 예.
<laughs> 아하, 1m까지 자라네.
<laughs> 또 이제 높이 지름. 예.
오케이. 아, 여기다 심으려고?
예.
그래, 한번 심어봐. 아, 한번 심어보면은 꽃이 피면은 또 무슨 곤충들이 날라올 수도 있지. 도심이, 저 여기 완전 도심인데. <laughs> 그래도, 예? 꽃이 피면은 또 곤충이 날라올 수 있으니까 한번 심어보자고. 예? 심어보셔. 아, 근데 이건 뭐야?
예. 작년에 딸기를 한번 키워서 먹어볼까 하고 모종을 심었는데 올해 다시 살아났습니다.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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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럼 올해는 딸기 먹을 수 있는 거야?
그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자, 일단, 예.
이게 여기다 심었는데 옆에 화분까지 넘어가서 뿌리를 내렸습니다.
응. 야, 이게 다년생이야, 딸기가. 아, 신기하네. 일단 하여간 그걸 심어보세요.
예.
어허. 응? 이건 뭐야?
요거는 이제 부모님이 따온 꽃인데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뭔지 몰라? <laughs> 그건 뭐야? 붓꽃같이 생겼는데?
이거는 분꽃.
분꽃, 분꽃.
예.
하여간 다양하게 한번 심어서 꽃밭 한번 만들어봐는 뭐 곤충들이 진짜 날라오는지 한번 봅시다, 올해.
알겠습니다.
그래요. 자, 과연 만천 발코니에 있는 이 작은 텃밭은 아니고 화분들에서 꽃이 피고 그곳에 곤충들이 날아와서 서식을 할지 한번 꽃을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꽃밭이 이루어지고 거기에 곤충들이 날아오는 모습을 한번 동영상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겠죠?
되길 바라.
<laughs> 되기를 바라면서 만천 꽃밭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